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비트코인 초강대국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거듭 밝혔습니다. 현지 시간 21일 뉴욕에서 열린 가상화폐 콘퍼런스 화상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가상화폐 산업은 미국 경제의 폭발적인 성장을 가져오고 달러 패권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달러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활용을 통해 미국 소비자와 기업의 개인정보 보호, 안전, 부의 증진까지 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집권 이후 가상화폐 전략 비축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규제 완화를 위한 입법을 요청했으며 백악관 디지털 자산 서밋도 추진해왔습니다. 그는 바이든 전 대통령을 직접 겨냥해 전임 정부는 정부 권력을 동원해 암호화폐를 억압했고 이는 부끄러운 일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1월 20일부터 그런 일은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더 이상 비트코인을 어리석게 매도하지 않을 것이며 장기적 가치를 극대화할 것이라며 연방정부의 디지털 자산 전략을 본격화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가상화폐는 앞으로도 최고의 자리를 유지할 것이며 미국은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이라며 미국을 논쟁의 여지 없는 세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